안녕하세요. 지금 머리를 감은 상태로 영상을 켰는데요. 제가 여러분이 보정을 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인데 저 보정 진짜 아닙니다. 잘 보정이 아니에요. 그리고 요즘 구독자 수가 안 늘려서 제가 많이 아픈 스타일이에요. 얘도 좀 있고 빨리 낳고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, 오케이? 아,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댓글이 한 개도 없어. 알겠죠? 꼭 나을게요. 화이팅! 안녕.